하나님 아버지, 이 아침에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사랑을 확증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인도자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는 주님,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저의 삶을 맡깁니다. 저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저의 길을 지켜주시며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옵소서. 제 영혼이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육신의 건강도 지켜주시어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. 오늘 하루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게 하시고 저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다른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하소서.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